오늘은 여기 이천 도자기 페스티벌에서 스태프로 이틀간 근무해가지고 도자기 축제도 구경할 겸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이천도자문화마켓 행사장 아, 도착했습니다. 음, 끝날 시간이라 그런가 엄청 썰렁하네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마스크 껴야지.
어?
마스크 껴야지.
여기 밖에 아니야? 아, 행사하시느라 고생 많으세요. 어, 쿠폰 교환하러 왔습니다. 이거 플라스틱 쿠폰 교환하면은 뭐 주는 거예요?
네.
<laughs> 응대 이딴 식으로 하실 거예요? <laughs> 네?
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뭐 주는 거예요?
저희 삼백 그램당 오천 원짜리 도자기로 바꿀 수 있는 쿠폰 한 장 드리고 최대 이만 원까지 이렇게 드려요.
네. 음. 네.
이제 일 점 이 킬로그램 되었으니까 저쪽 왼쪽으로 가서 이름이랑 연락처 작성해 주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앞에 성함이랑 연락처 입력해주세요.
네.
저희 중복 체크하려고 개인정보 받고 있고요.
네.
동의해주셔야 쿠폰 지급이 돼요.
네.
네, 행사 완료되면은 개인정보는 파기됩니다.
네.
이쪽으로 가셔서 쿠폰 받아주시면 돼요.
네.
네, 여기 네 장 한 분당 최대 이만 원까지라 여기 네 장이랑 팜플렛 챙겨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돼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친절하시네요. 집에서 잘 안 쓰는 플라스틱 이렇게 보면 삼백 그램당 오천 원에 해서 도자기 교환 쿠폰 네, 이렇게 지급합니다. 일 인당 최대 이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네, 제가 한번 어, 판매장이 어떤지 가보겠습니다. 행사 준비는 잘 하셨어요?
와.
네. 어, 이천 도자 문화마켓 안에서 이제 요렇게 실내에 전시물을 다 해놨습니다. 음. 음. 도자기. 도자기 많죠. <laughs> 수저 받침대. 어, 여기는 가격표가 없는 거 보니까 좀 비싸 보이네요. 음. 어. 이거 이쁘다. 응?
그거 있잖아요. 쿠폰으로 내가 이거 사는 거 오빠가 찍으라고 좀 재밌잖아.
응, 그러니까 뭘 살까 지금 고민 중.
그럼 이거 이거 사 이거 사면 돼?
어? 좀 귀엽다. 이쁘다고 해서
요걸로 요- 요걸로 하나.
이거를 뭐 이거?
둘. 어, 어, 좀 깨끗해.
둘, 저거 셋? 음, 좀 선명해 보인다.
이거 개, 개새끼 만들기도 힘들어.
돈.
아!
<laughs>
팔천 원이래. 이게 개가 팔천 원인데.
진짜 그러겠어. 이거 한 똑같네.
여기 내장 사용할 수 있나요?
내장이거든요.
네, 이만 원.
어, 그러면
그래서 사천 원 드려야 되는데.
도자문화마켓에서 컵 세 개 사천 원에 샀습니다. 대박입니다. 완제품들도 있고 되게 제품은 좋은데 어, 이게 뭐 흠집 하나 아니면 살짝 이렇게 살짝 파인 거 하나, 뭐 이런 티도 안 나게 돼 있는 거 막 그런 것들 완벽하지 않다고 이렇게 싸게 싸게 파는데 거기다가 쿠폰까지 곁들여서 파니까 엄청 싸게 샀습니다. 이거 사천 원. 이천시 도자기, 이천 도자로 만든 컵을 사천 원에 세 개를. 다이소에서도 이렇게 안 파는데. 아, 이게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이 도자 마켓이 아마 끝났을 텐데 아쉽네. 이렇게 좋은 기회인 줄 알았으면은 했을 텐데. 이 도자 마켓 이거 보면은 이 문 손잡이도 이거 도자예요, 도자. 다 도자. 어, 싸긴 싸네. 자, 아, 이게 뭐야?
그냥, 그냥 한 거야.
아, 그래? 아, 그래. 짠.
반갑습니다. 똥손이라고 그냥 원래
언니한테 왜 그러니?
언니는 한 번씩 이렇게 해줘야 돼.
어우, 살얼음이 살벌하구만.
음. 우와. 짠. 이쁘다. 봐봐, 이거 언니.